자, 22번 문제는 선생님 미리 풀어봤는데, 자, 여기는 얘가 먼저 미분을 한번 해봤어. 이렇게. 이걸 미분을 왜 하냐면, 미분을 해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면 100% 그림을 그리는 거야. 근데 지금 인수분해는 안 돼. 그러니까 이 아이는 판별식 D만 써. 해보면 0보다 크거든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극대극소가 있었다는 얘기지. 그래서 극대극소가 있는 요런 그림이 그려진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 그런데 이 아이가 지금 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. 축이 3분의 7이야. 그러니까 1이 여기 있더라고. 그러니까 극대와 극소, 극대와 극소보다 이쪽에 있다는 거지, 1이. 자, 1을 왜 따지냐면 여기는 얘를 보잖아. 이게 평균값 정리야. t-1분의 ft 빼기 f1. 그것이 FMC. 평균값 정리잖아. 그러니까 우리 뭘 얘기를 할 수 있어? 이쪽에는 1에서 어떤 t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 사이에 평균값을 만족하는 애가 몇 개 있느냐? 한 개, 뭐 이런 거 하는 거야. 그 개수를 GT라고 하자는 거야, 지금. 그럼 이 GT는 한 개지 뭐. 여기 한 개. 그런데 이 t가 움직이잖아? 움직이다 여기 이렇게 접할 때까지 가잖아? 그걸 살짝 넘어서면, 자, 이건 지울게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쭉 갔을 때 접한 걸 살짝 넘어서면 개수가 이렇게 돼서 얘가 t가 되잖아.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. 기울기가. 그래서 c가 두 개 나와. 그럼 두 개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 접할 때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지. T1. 그리고 또 어디도 그러냐면 이렇게 가면 계속 두 개야. 두 개, 두 개, 여기가 튀어도 두 개, 여기다가 튀어도 두 개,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접할 때, 여기 이렇게 접하게 되면 개수가 이제 하나밖에 안 생겨. 여기가 T2야. 그래서 그러면 T1, T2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봐봐. 이 선이 있지. 이 선하고 이 곡선이 있잖아. 곡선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이렇게 그어질 때는 세 개의 근의 합은 항상 일정해. 직선하고 이 곡선은. 근데 이 세 개의 합이 얼마냐면 7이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1, 이건 접점이잖아. T1, T1. 1 더하기 T1, T1 교점은 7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쭉 긋잖아. 그러면 접점이 1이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T2는 7. 따라서 T1은 얼마야? 3. T2는 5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그래서 불연속이 되는 애가 하나는 3, 하나는 5. 그래서 계산해서 80. 근데 좀 이상하지. 알파와 베타가 둘 다 정수인데 왜 10을 곱해야 되는지 좀 의아스럽지. 그냥 8 해도 될 텐데. 그지? 어쨌든 이렇게 해서 80. 그럼 여기는 얘는 어때? 알파 플러스잖아. 알파 플러스면 알파가 뭐였었지? 최소니까 여기지. 이게 알파. 알파 플러스면 살짝 여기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어떻게 돼? 두 개지, 두 개. 살짝 이렇게 가야 되니까. 두 개. 더해주면 82. 정답은 82야. 됐지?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한번 해봐. 자.